오늘 새벽 5시쯤 충남 금산군 통영대전고속도로 통영 방향 금산 인삼랜드 휴게소 인근에서 한국타이어 통근버스가 탱크로리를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버스에 탄 기간제 노동자 21살 A씨가 숨졌고 29명이 다쳐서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고속도로 순찰대는 2차로를 달리던 통근버스가 1차로로 진입하면서 앞서가던 탱크로리
9일날 새벽에 이런 것이 있었다고 하는데, 어제 목요일인가? 수요일날, 오늘이 12월 11일? 금요일인데 수요일날 그 전에 그 실종아동 사진 있는 그 게시물에다 그 동영상에다가 덧글을 달고 형이 와갖고는 시끄럽게 하는 그런 것이 있었고, 형이 그 아버지랑 뭐 쓰레기 봉투 갖고 뭐 어쩌네 저쩌네 하는 그런 것이 있었고, 그러고 나서 그 인천의 화학공장 제품 공장 그 폭발해갖고는 탱크로리에 뭐 분짝 같은 거 떨어진 거에, 분짝인가 뭔가 벽인가 그 떨어진 거 그런 거 사진 보게 됐었는데, 그 9일날 비슷하게 형이 그때 시끄럽게 한 거 비슷하게 쓰레기 봉투 어쩌고저쩌고 누가 우리 집 앞에다 뭐 그거 한다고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12월 9일 9시 정도에 페이스북하고 뭐가 있는가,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리고 나서 그런 게 없어서 페이스북에 뭐가 있나.
페이스북하고 뭐가 안 거야. 페이스북에다가 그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이나 2층 아줌마 관련 그런 거 올리고 나서 그랬었는데 그쪽인가 어딘가 그래서 글 같은 거 페이스북에다 뭐 안 올리다가 12월 5일인가 5일부터 해서 12월 4일인가 4일부터 해서 좀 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러다가 집에서 이렇게 어떤 그 사고 났다는 뭐 그런 거 보게 되고, 전에는 그 시끄럽게 하고 나서 사고 났다면 이번에는 사고 난 거 시간이 그거죠. 사고 나고 나서 그 집에서 옆에서 시끄럽게 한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